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찐교수입니다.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두산에너빌리티 종목이죠. 자, 흐름으로 볼 때 정말 꾸준하게 저점 찍고 난 후에 우상향으로 올라가고 있는 패턴입니다. 뭐 큰 폭으로 오른다기보다는 중요한 거는 올라간다는 게 의미가 있고요. 자, 그래서 6월 17일 날에는 고점까지 찍었습니다. 자, 그러나서는 이렇게 좀 캔들을 좀 붙여가면서 조정 구간을 거치고 있는데요. 한마디로 잠시 숨 고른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전일 대비 마이너스 한 0.33% 정도 소폭 하락하면서 종가 마무리를 했기 때문에 전 충분히 내일도 올라갈 수 있다. 자, 내일 언제 여러분? 6월 23일 월요일 주간에요. 자, 그래서 두산에너빌리티 우리 주주님들이나 또 신규로 들어오신 모든 분들 환영하고요. 끝까지 제 영상 집중하셔서 앞으로의 투자에 도움되는 방향과 또 전략, 기회까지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영상 뒤에는 특별한 또 선물도 하나 대기하고 있으니까요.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고요. 자, 여러분 최근에 가장 큰 이슈는 뭐겠습니까? 바로 영동 양수발전소 주기기 공급 계약 소식이었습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가 한수원하고 3,300억 정도 규모의 영동 이 양수발전소, 자, 1호기와 2호기 각각 주기기 공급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이 영동 양수발전소가 충북 영동군의 500메가와트, 250메가와트급 두기 규모로 건설되고요. 2030년도에 준공 예정 중에 있습니다. 최근에 뭐 국내 신규 양수발전소 건설이 2011년도 예천 양수발전소 준공 이후에 무려 14년 만이거든요. 자, 이번에 두산에너빌리티가 이번 계약을 통해서 뭐 수차라든지 내지는 발전기 또 이 전기 이런 제어 설비를 포함해서 전체 기자재 설계 제작 그리고 또 설치 등을 수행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특히 두산에너빌리티가 세계적인 지금 양수발전 주기기 공급사인 오스트리아 이 안드리치사와 협력을 통해서 양수발전 주기기 설계 기술 국산화 현재 추진 중에 있기 때문에요. 자, 이런 기대감이 서서히 주가를 반영시키면서 주가를 끌어올릴 것으로 보여지고요. 이미 앞서서 주가가 크게 상승했을 때는 어떤 이슈가 있었습니까? 바로 트럼프 원전 정책 기대감이었죠. 자, 지금 미국 대통령이 원자력 산업 활성화에 나설 것이라는 기대감이 반영이 되면서요. 자, 이 말씀을 드리느냐, 이미 원자력 발전소에 대해서 향후 2028년도까지 착공만 하더라도 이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도록 예외를 인정하는 등의 이 혜택 조항을 유지하고 있고요. 이 트럼프 대통령의 행정명령 소식이 국내 원전주에도 충분히 긍정적인 주가 모멘텀을 주고 있는 겁니다. 자, 여기에 특히 AI도 데이터 센터 수혜 기대감 속에서 두산에너빌리티가 강세를 보이고 있죠. 왜요? 인공지능 AI 데이터 센터를 통해서 앞으로 전력 이 수요에 안정적으로 대응하기 위해서라도 장기적으로 볼 때는 무조건 원전과 SMR, 소형 모듈 원전, 또 중단기로 볼 때는 LNG, 또 복합발전으로 대응할 수 있는 전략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런 기대감 속에서요, 주가의 흐름도 저는 충분히 오늘 이후로 더 크게 반등하면서 올라갈 것으로 기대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오늘을 기점으로 해서 이제 뭐 원전주는요, 앞으로 달릴 일밖에 안 남았는데, 최근에 원전 해체주도 그렇고 원전주도 그렇고 충분히 이슈가 될 수 있는 모멘텀은 확실합니다. 특히나 최근엔 또 여러분 우라늄 생산국 생산 차질을 빚고 있고, 이 소형 모듈 원전 본격화되게 되면 가격도 천정부지로 올라갈 것으로 보기 때문에 앞으로 반도체 산업단지의 전력 부족을 이제 소형 원전으로 돌파 시도를 할 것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차피 여러분 전기차도 전기가 필요하고 또 전기차가 계속 늘어나는 상태는 장기적으로 볼 때도 전기 수요가 증가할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지금 당장의 주가 흐름이 중요한 게 아니고 앞으로 주가를 띄울 만한 이런 상승 재료가 있냐가 훨씬 더 중요한데, 확실한 모멘텀이 대기 중에 있으니까요. 불안해하시거나 흔들리지 마시고, 자, 빠르게 정보 좀 받아보셔서 실시간으로 대응하시라고 말씀을 드린 부분입니다. 아시겠죠? 자, 두산에너빌리티 정보 어차피 무료입니다. 010-2798-5485번으로 자, 문자로 두산이라고 남기시면 실시간으로 좀 빠르게 제가 대응할 수 있도록 대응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이렇게 지금 두산에너빌리티가 영동 양수발전소 주기기 공급계약 이슈를 통해서 주가가 최근에 올라가고 있고, 뭐 그동안의 주가를 끌어올렸던 건 이제 원전과 관련된 이슈가 가장 컸던 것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오늘 같은 경우에도 이 국제에너지기구에 따르면 2023년도 기준의 세계 에너지 저장 시스템 설비 중에 이 양수 발전 비중이 66.5%로 거의 압도적입니다. 특히나 이 한수원이 적극적으로 양수 발전 사업을 추진해 준 덕분에 이 재생에너지 확대의 필수적인 양수 발전 기자재 이 국산화에 따른 기반을 마련했는데요. 이 정부의 지금 이렇게 11차 전력 수급 기본 계획에 따르면 향후 2037년도까지 설비 용량 5.2기가와트급 총 9개소입니다. 규모의 양수발전소가 건설될 수 있다고 보고 있고, 특히 올해 하반기만 놓고 보더라도 추가적인 1.5기가와트급의 사업자 선정을 위한 흐름을 통해서 진행할 계획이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자, 그래서 이렇게 지금 두산에너빌리티가 3,300억 규모의 영동 양수발전소 주기기 수주가 다시 한번 이슈로 자리매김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지금부터 정말 중요한데 이미 앞서서는 또 미국 뉴욕 증시에서 원전 산업 관련해서 기업들의 주가가 동반 상승한 바가 또 있고, 두산에너빌리티가 오는 2027년도 또 2028년도 이렇게 가스터빈 공급을 목표로 미국의 데이터 센터 업체 두 곳과 협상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자, 이러면 올해 말에 성과가 좀 나올 것으로 전망하고 있는데요. 여기 특히 최근에 루마니아 소형 모듈 원전 발전 프로젝트를 담당하고 있는 이 로파워의 최고 경영진이 두산에너빌리티의 본사를 방문한 이력이 있습니다. 특히 미국의 SMR 개발사 뉴스케일 파워의 핵심이죠. 기자재 공급사인 두산에너빌리티의 역량을 최종적으로 점검을 하고 계약을 검토하는 단계라 보시면 돼요. 만약 하나라도 이번 방문의 열매로 자, 공급 계약이 성사되게 된다면, 자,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글로벌 이 SMR 파운드리로 도약하려는 계획의 첫 성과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특히 뭐 최근에 두산에너빌리티는 글로벌 SMR 파운드리뿐만 아니라 최근 실적 발표를 통해서 오는 7월 미국 원자력 규제위원회로부터 77메가와트급의 SMR 표준 설계 승인을 받으면 올해 말까지 최소 하나에서 두 개 정도의 프로젝트를 자, 계약할 수 있다는 전망도 나와가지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부터 정말 본격적인 시작이라 보시면 되는 건데, 기대할 수 있는 건 뭐겠습니까? 이 SMR 소형 모듈 원전 분야에서의 이 글로벌 파운드리 도약이 기대되는 거고, 향후 5년간 자, 60기 이상 SMR 수주 가시화로 글로벌 지금 SMR 파운드리로 도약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좀 보다 정확한 정보가 좀 필요한 건데, 자, 그럼 이제 앞으로 어떤 또 이슈가 과연 나와줄 것인지 당장 호재일지 악재일지 모르는 상황에서 섣부르게 예측이나 감에 의존하지 마시고요. 조금 더 객관적이면서도 믿을 만한 정보를 토대로 투자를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네, 그럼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와서, 자, 흐름으로 볼 때는 꾸준히 올라갔다가 이 짧은 조정 거치고 난 또다시 올라갑니다. 마치 이 구간은 굉장히 흡사하다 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기에 여러분들은요, 앞으로 선택과 집중만 잘 하시면 돼요. 내가 아무리 같은 종목을 계속 매매를 할지라도 이 수익률이 다른 이유는 바로 이 타이밍이 달랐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좀 빠르게 정보를 좀 받기를 원하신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선택과 집중을 통해서 확실한 정보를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다 두산에너빌리티 정보 어차피 무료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정보 무료 010-2798-5485번으로 문자로 두산이라고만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또 혹시 정보를 받고 난 후에 난 추가적으로 궁금한 게 많아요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자, 하나부터 열까지 궁금하신 내용 남겨놓으세요. 제가 그 내용 충분히 또 소통하는 가운데 추가적인 피드백으로 여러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끝으로 그러면 6월달 특별한 선물만 빠르게 공개하고 갈 테니까요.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자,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자, 이렇게 올해 돈이 되는 정보 6월이죠. 빅 이벤트 폭등주입니다. 딱 한 개예요. 한 종목 가지고 나왔는데요. 자, 여러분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요. 자, 아무래도 자세한 내용이 나는 궁금해요 하시는 분들 계시죠. 그런 분들 위해서 제가 무료 체험 가능해요. 자, 원하시는 분들은 상담이라고 보내주시게 되면 친절하게 도움드리겠습니다. 즉각적인 지금 대응이 어려우신 분이라든지 감정적으로 나는 투자해서 이 리스크 관리를 잘 못하시는 분, 또 변동성에 민감하신 분이라든지 정보가 좀 부족하신 분, 나는 최소 원금 확보와 계좌 회복에 좀 도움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제가 여러분 충분히 상담을 통해서 친절하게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나 여러분 지금 같은 경우에는요, 정말 선택과 집중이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는 게 이미 저점 공략주입니다. 이미 바닥을 찍고 오르기 시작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자, 상승 재료하고 대형 호재가 무려 4개가 현재 대기 중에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관련 테마로는 AI, 또 신재생 에너지와 제약바이오, 원전까지 묶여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6월 달부터 시작한 시점에서 바닥권 폭등 시그널이 포착됐고요. 대시세 분출에 들어갔습니다. 자, 여러분들 좀 이해를 돕고자 그림을 좀 설명드릴게요. 자, 이렇게 지금 AI, 그쵸? 관련 테마, 또 신재생 에너지, 뭐 풍력이라든지, 또 제약 바이오, 요즘 뜨고 있는 이슈들, 또 원전 관련주로 묶여 있다 보니까 자, 6월 달에 폭등 테마주가 될 수 있는 기대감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나 여러분 이 종목은 이미 바닥에서부터 다지고 올라가는 패턴을 보여주고 있어요. 바닥에서부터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추세인데, 자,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시간이 흐를수록 그 이후에 자, 수익이 어마어마하게 크게 오른다는 거 여러분 잘 아실 겁니다. 특히 저점에서부터 매수하셨던 분들, 매집하셨던 분들은 계속적으로 상승하면서 진짜 빠르게 올라가고요. 고점에서 이미 수익을 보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가져온 이유가 뭐라고요? 바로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큰 수익을 주기 때문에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미리미리 가져온 겁니다. 자, 그리고 무엇보다 그러면 이 종목은요, 특히나 유보율로 볼 때는 4000%죠.
자, 보통 한 기업이 1000%만 되더라도 무상증자 한번 했을 때 정말 슈팅 크게 나와주는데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면 여러분 세력들이 가만 안 있습니다. 그래서 미리 지금 세력들이 매집을 완료했고요. 더구나 또 여러분 자본금과 자본총계도 안정적으로 크기 때문에 한번 슈팅 나올 때 제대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정말 높아요. 더군다나 또 품절주입니다. 물량이 거의 없어요. 애초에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 뭐 나중에 기사 떠서 무증한다고 또 인수합병한다고 MA 한다고 기사로 접하고 나면 이미 늦어요. 그때 가서 뒤늦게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을 위해서 미리 가져온 겁니다. 자, 그래서 좀 저가 매력 핵심 주면서도 현재 우상향 진행 중에 있다는 거. 자, 여러분 그래서 많은 분들이 실제 수익을 보신 분들이 이렇게 인증샷도 보내주고 계시고요. 특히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이렇게 빠르게 또 가족방을 만들어서 실시간 운영 중에 있는데 정말 반응이 좋아요. 자, 일단은 핵심 테마 종목으로 확실한 수익을 만들어 드리는데 그냥 단순한 예측이 아닙니다, 여러분. 철저하게 차트를 분석하고 종목을 분석하면서 자, 체계적인 분석과 전략으로 검증된 종목만 제공하고 있고요. 특히나 이 기회를 잡는 사람이 여러분 계좌를 충분히 바꾼다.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요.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 종가 종목을 반드시 체크하실 필요가 있는 게 또 제가 또 매수와 매도 타이밍을 빠르게 잡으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자, 이런 기대감을 가지고 사실 많은 분들이 그럼 어떻게 들어가야 돼요? 물어보셔서 제가 안내해 드릴게요. 자, 일단 쭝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가족 소통방인데 아직 저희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시는 분 계시죠? 자, 그런 분들 위해서 입장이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자, 010-2798-5485, 010-2798-5485 번호로요. 입장이라고 보내주시게 되면 빠르게 계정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빠짐없이 종목 수익을 실현 가능하고요. 개인 보유 종목 진단과 더불어서 차트 분석도 완료된 상태입니다. 자, 명확한 매수와 매도 전략 제공하기 때문에 여러분 이번 기회, 특히 수익을 놓치셨더라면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라는 거 강조해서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여러분 저는요 6월 달에 특별히 선물 하나 드리고 싶은 거예요. 자, 폭등주죠. 자, 폭등주 선물만 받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선물이라고 보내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선물 보내드립니다. 010-2798-5485, 010-2798-5485 이렇게 보내주시게 되면 제가 폭등 종목 바로 보내드릴 겁니다. 아, 물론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 절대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럼 여러분 모두 앞으로도 꾸준하게 또 성투 이어가시고요. 대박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